왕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가기를 싫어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은 또 보냅니다. 그리고 폭을 넓혔지요. 그러나 저희가 돌아보지도 않고 하나는 자기 밭으로, 하나는 자기 상업차로 갔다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능욕하고 죽였습니다. 그러면 어찌 될까요? 왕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살랐습니다. 한마디로 말씀 심판이 일어난 것입니다. 구원이 사라졌습니다. 청함은 받았지만 택함을 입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청한 사람들은 합당치 아니하니 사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했습니다. 악한 자나 선한 자나 할 것 없이 모두 데려오니 혼인자리에 손이 가득합니다. 이들은 청함받지 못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복을 갖추지 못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왜 예복을 갖추지 않았냐고 물었을 때 유구무원이거늘 왕은 그를 내쫓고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였습니다. 천국에서 쫓겨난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이 혼인잔치 분위기를 다 망치기 때문입니다. 어떤 예의를 갖추지 못했겠습니까? 옷을 입지 않았다는 것은 믿음을 가지지 못했고 감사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사람을 시기합니다. 화를 냅니다. 함부로 혈기를 부립니다. 그러면 그곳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쫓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영, 혼, 육이 예의를 갖추지 못한 것입니다. 왕의 아들, 신랑에게 예를 갖춰야 하는데 갖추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예수께서 그 당시 섭리 역사를 왕의 혼인잔치에 비유하셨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으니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깨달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왕의 혼인잔치는 하나님의 섭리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의 혼인잔치를 감행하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다 더 완성시키고자 하셨습니다. 그 역사는 보다 완성된 말씀, 온전한 진리로 가능합니다. 부분적인 진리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천 년 전 선포되어진 말씀을 받아들이면 예수님을 맞이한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맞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신이 됩니다. 어떤 신입니까? 바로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처럼 생명을 귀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죄를 사할 수 있고 생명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의 마음입니다. 말씀 받은 자가 모였으니 그러한 삶을 살아야지 않겠습니까? 왕의 혼인잔치에, 주의 혼인잔치에 참여했으니 끝까지 택함을 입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